재판부는 카드 결제 기록 등을 토대로 증거를 토대로 보면 이석채 전 회장이 김성태 의원의 딸 채용을 지시했다는 서유열 전 케이티 사장의 진술은 믿기 어렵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법정을 가득 메우고 있던 김 의원 지지자들은 재판장이 무죄를 선고하자 오케이 등 환호성을 지르며 박수를 쳤고, 김 의원은 같은 당 장제원 의원을 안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선고 직후 김 의원은 취재진에 이런 정치 공작 수사는 중단되어야 한다며 총선에 매진해서 문재인 정권의 독단과 전횡에 강력하게 맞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난 십삼 개월 동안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그 아픈 시간을 함께해 주신 대한민국 국민들과 특히 강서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사건은 드루킹 특검 정치 보복에서 비롯된 김성태 죽이기입니다. 측근 인사의 무혈, 지역구 무혈 입성을 위한 정치 공작의 일환으로 이 사건은 분명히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흔들림 없이 재판 과정을 통해서 실체적 진실을 하나하나 밝혀나가면서 이 사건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그 검찰, 검찰에서 항소할 걸로 보이는데 그 향후에 대응을 어떻게 하실 건지요?
지난 칠 개월 동안의 강도 높은 검찰 수사와 그리고 육 개월 동안의 재판 과정에서 검찰은 검찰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이 법정에서 저를 처벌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만큼 항소심에서도 검찰은 더 이상 특별한 항소 이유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 총선 앞두고
대통령을 탄핵시킨 김성태는 천벌받을 거예요. 안심하지 말아요. 천벌받을 거야.
뭐 총선 전까지 재판 결과가 확정이 안 될 텐데요.
예. 아, 저희 당헌 당규에서는 일 심에서 어, 무죄가 되면은 사실상, 어, 공천심사 과정하고는 별개입니다. 이제 실체적 진실이 이제 밝혀진 만큼 저는, 어, 사월, 어, 총선에 매진해서 문재인 정권의 독단과 전횡에 강력하게 맞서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국민들의 모든 가슴을 도려내는 그런 독단과 전횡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제일 야당의 전 원내대표로서 그동안 정치 보복에서 벗어나서 이제 더욱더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그리고 시장경제, 법치주의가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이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위해서 수사과정과 재판과정, 재판과정을 지켜봐 주신 언론인 여러분에게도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이 사건은 드루킹 특검 정치 보복에서 비롯된 정치 공작에 의한 김성태 죽이기 수사였습니다. 신성한 재판부에서 실체적 진실을 밝혀줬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정치 공작에 의한 전직 야당 원내대표들에 대한 이런 권력형 수사는 이제 중단되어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김 의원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자, 앞에 한번 보시죠. 어, 뇌물죄 관련해서는 지금 무죄로 재판부가 판시를 했는데 내용을 잘 들어보면 따님의 채용 문제는 어느 정도 문제가 있었다라고 인정을 했는데요.
자, 지난 칠월 이십이일 검찰이 기소할 당시 어, 민중당을 비롯한 어, 약탈경제 반대 이런 어, 사회단체들이 저를 고발했을 때 직권남용과 업무방해였습니다. 그 직권남용과 업무방해는 검찰이 어, 불기소 처분으로 무혐의 처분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만큼 어, 케이티 내부적인 절차에 의해서 어, 탈해, 딸애가 정규직 전환 과정에 있었던 문제에 대해서는 어, 이 모든 게 저의 부득의 소치입니다.
가셔야 되겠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요.
이제 가겠습니다.
예.